제일 유명한 영양제는 비타민 C일까요?
보통 비타민의 꽃이라고 얘기를 하긴 하죠. 왜냐하면 비타민C는 두드러진 작용들이 좀 많은 편이고요.
어. 음.
비타민C는 현대인들한테는 부족해서 먹는다기보다는 추가적인 효과를 기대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음.
뭐 예를 들면 광고 같은 것도 보셨겠지만 피부 미백, 피로 회복.
아. 음. 음.
원래 비타민C가 부족하면 생기는 병, 기억, 그렇죠.
괴혈병. 네.
역시 괴혈병이에요. 근데 주변에 괴혈병 보셨어요?
네. 아, 본 적 없어요. 진짜 없어요.
없죠.
네.
저희도 괴혈병, 각기병, 구루병을 저도 의사지만 별로 본 적이 없어요.
네.
입이 허는, 허시는 분들은 있지만, 그래서 과거에는 비타민C가 괴혈병을 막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라, 만들어졌다?
음. 음.
그 우리가 이해를 했다면 지금은 좀 더 다른 효과들을 기대하기 때문에 비타민C가 사실 꽃이 된 건 사실이지만, 비타민C는 모든 영양소 중에 아주 일부에 불과하고요.
네.
그러니까 음식으로 따지면 갈비찜이죠.
음.
갈비찜만 평생 드실 수는 없잖아요.
네.
그렇죠.
없죠, 없죠. 네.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음. 많이들 이제 드시죠. 네.
음.
비타민C 하나만 더 얘기하면 드시는 방법들이 되게 중요해요.
네.
한꺼번에 많이 먹는 게 전혀 효과가 없고요.
음.
수용성 비타민, 대표적인 비타민이니까 보통 한 여섯 시간에서 열 시간 사이면 다 소변으로 나가게 되거든요.
음.
그래서 소량을 꾸준히 계속 드셔주시는 쪽이 훨씬 유리해요. 요새 고용량 비타민C 많이 드시거든요.
음.
뭐 천 밀리리터, 이천 밀리리터, 삼천 밀리리터.
맞아요. 음.
예를 들면 이천 밀리리터 이상은, 이천 밀리리터 이상은 아무리 먹어도 몸에서 더 이상 혈중으로 가지를 못해요.
흡수를 할 수가 없군요.
그래서 적은 양을 효율적으로 자주 나눠 드시는 쪽이 좋고, 절대 산화되게 하시면 안 돼요.
음. 음.
그러면 독이에요.
음. 음.
비타민C를 먹겠다고 다 까가지고 뭐 이렇게 자기만의 그 넣어가서 드시는 거 아주 잘못된 거고요.
음. 음. 음.
드시는 순간까지 빛으로부터 공기로부터 보호받도록 해준 상태에서 딱 먹어서 얘가 몸속에 들어가서 그 역할을 하도록 이제 해주셔야지, 노출이 돼버리면 이미 공기 중에서 그 역할을 자기는 해버리고 산화돼 버리죠.
네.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드시는 방법이 더 중요하지, 이제 비타민C는 많이 드시니까요.
네.
뭐 꽃이죠.
음.
응, 중요한 건.
네.
예.
네.